토레스 첫 달 실적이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전체 판매량이 이천칠백오십 대라고 합니다. 이게 국산차 판매량 중에 이십 위에 해당하는 숫자라 조금 당황스러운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 판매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지는 뒤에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쌍용차가 토레스에 집중하고 있는 동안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기분입니다. 쉐보레가 최근에 콜로라도 풀 체인지를 공개했습니다. 와, 그런데 이 차를 보니까 쌍용차가 토레스 하나 때문에 마냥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마 올해부터 시작해서 국내 자동차 시장의 판도가 크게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토레스 칠월 판매량이 공개됐습니다. 계약 건수가 오만 대에 달한다고 하는데 실제 판매량은 이천칠백오십 대를 기록했습니다. 국산차 판매량 중에는 이십 위에 해당하는 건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설마 오만 대가 계약됐다고 해서 칠월 판매량이 오만 대를 기록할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자료를 볼 때는 관련 조건과 상황도 같이 파악해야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한 달 동안 생산할 수 있는 차는 한정적이고 토레스는 특히 고객 인도가 십오 일부터 시작됐다는 걸 감안해야죠. 한 달이 아니라 반달 동안 기록한 판매량이라는 겁니다. 판매량이 상당하다는 거고요. 케이파이브랑 비슷하게 팔렸고 니로랑 투싼보다 훨씬 많이 팔린 겁니다. 그리고 쌍용차 판매량만 보면 쌍용차를 먹여 살린다는 렉스턴 스포츠가 이천이백칠십 대 정도 팔렸습니다. 렉스턴은 한 달 동안 기록한 판매량인 걸 감안하면 토레스의 인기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쌍용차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토레스가 맞다는 게 이번 판매량을 통해 확실하게 증명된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토레스 성적 한두 달 정도만 보면 얘가 성공인지 실패인지 각이 잡힐 거고 이걸 통해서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야 할 거라고 했잖아요. 토레스가 어느 정도 각이 잡혔고 쌍용차 내부적으로도 문제점과 해결책까지 파악을 완료했고 이걸 실행에 옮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토레스 이외의 다른 차들도 신경 써야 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렉스턴 스포츠 라인업이라고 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현대기아차랑 쉐보레가 지금 뭔가 큰 걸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쉐보레부터 볼까요? 쉐보레가 국내에 팔고 있는 픽업트럭이 콜로라도죠. 지금 팔리고 있는 콜로라도는 사실 한국을 위한 상품성이라고 하긴 어렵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상품성은 차의 만듦새가 아닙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실내 디자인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세금 부담이 없는 저배기량 고성능 엔진 같은 것들이요. 픽업트럭의 나라답게 자동차 자체만 보면 완벽했지만 아쉬운 점이 분명 있었습니다. 최근에 풀 체인지 모델이 공개됐는데 요즘 쉐보레가 실내 디자인을 엄청 신경 쓰고 있죠. 이게 픽업트럭까지 영향을 줄지는 몰랐습니다. 일단 반자율주행 기능이 적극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및 제동, 차로 유지 보조 같은 걸 기본으로 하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양도 있습니다. 기존 콜로라도는 전방 충돌 경고랑 차로 이탈 경고 정도만 지원했거든요. 외관 디자인은 변화가 크지 않습니다. 앞모습만 보면 카마로랑 비슷하게 바뀌었다는 것 정도. 눈에 띄는 건 실내입니다. 왜 미국산 픽업트럭이나 대형 에스유브이의 실내 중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와, 엄청 고급스럽다. 대형차답게 웅장한 분위기까지 있네. 이런 것들이요. 이번 콜로라도 실내도 그런 느낌입니다. 팔 인치 디지털 계기판하고 십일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모든 트림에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큰 디스플레이 아래로 버튼들이 세로로 나란히 자리를 잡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직 형태가 좀 강조됐죠. 최근에 쉐보레 신형 전기차들을 보면 죄다 이런 느낌으로 실내가 꾸며졌잖아요. 지금 나오는 렉스턴 스포츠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요즘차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powertrain도 경제적입니다. 지금 팔리는 콜로라도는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을 장착합니다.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엔진이 아니라 로망에 가까운 엔진이죠. 그래서 판매량에도 다소 불리합니다. 고객층이 그만큼 좁잖아요. 그런데 이번 콜로라도는 다릅니다. 이 점 칠 리터 사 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하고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립니다. 출력은 트림에 따라 이백사십에서 삼백십사 마력, 토크는 삼십오 점 팔에서 오십구 점 사 토크를 발휘합니다. 최대 견인력은 삼천오백 킬로그램에 가깝습니다. 이 차만 문제가 아니죠. 기아는 이 년 뒤에 전기 픽업트럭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콜로라도가 국내에 출시되지 않는다고 해도 기아가 반격에 들어갈 거란 소리입니다. 심지어 새로 지어지는 화성 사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이라 굉장히 효율적으로 생산할 거란 말이죠. 두 번째는 렉스턴 스포츠를 쌍용차가 많이 팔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자동차가 원자재 수급난으로 계속 차질이 생기고 있죠. 이게 뭐냐면 글로벌 완성차 기업 열두 개사의 판매량하고 영업이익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판매량은 이천십구 년 대비 천만 대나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칠백십이억 달러가 늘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구십삼조 원이 늘었다는 겁니다. 이게 환율 영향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자동차 가격이 있습니다. 공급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들은 어떤 게 가능한가요? 비싼 차를 더 많이 내보내고 싼 차는 적게 내보낼 수 있는 공급량 조절이 가능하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공장에서 출고시킬 수 있는 차가 한 달에 백 대였어요. 그래서 원자재 수급난 전에는 이천만 원짜리 차를 팔십 대, 그리고 일억짜리 차를 이십 대 내보냈어요. 이러면 삼십육억이죠. 그런데 원자재 수급난 이후로 우리 공장에서 출고시킬 수 있는 차가 오십 대로 줄었어요. 그래서 일억짜리 차를 사십 대 내보내고 이천만 원짜리 차는 열 대만 내보내요. 이러면 사십이억이 됩니다. 차 가격도 계속 올랐죠. 왜냐면 원자재 가격이 올랐거든요. 국내랑 해외 모두 천만 원 정도, 많게는 이천만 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의 역할이 쌍용차한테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쌍용차도 원자재 수급난이 분명 있습니다. 여기서 이상과 현실을 잘 구분해야 하는 게, 토레스가 대박나고 공장 가동도 토레스 중심으로 돌아가면 아주 좋죠. 고객들한테 보답하는 의미도 있고 토레스의 성공 신화를 써나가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동시에 회사도 일어서야 할 거 아니에요. 쌍용차의 적자폭이 최근에 잠깐 줄어들었습니다. 토레스 출시 전에 줄어들었죠. 렉스턴 스포츠가 가장 많이 팔릴 때 줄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토레스만 파는 것보다 렉스턴 스포츠도 많이 파는 게 회사한테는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가격대만 보면 어떤가요? 토레스는 깡통 모델이 취득세 포함 이천구백사십만 원 정도고요. 풀옵션은 삼천팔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렉스턴 스포츠는 이천팔백육십만 원에서 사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큰 차, 그리고 더 비싼 차를 파는 게 회사한테 이익이 되는 건 당연합니다. 이게 근데 마냥 회사 입장에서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결국 이건 무슨 소리냐면 렉스턴 스포츠도 신형이 빨리 나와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렉스턴 스포츠가 출시된 지 이제 사 년 정도 됐습니다. 얼마 안 됐죠? 풀 체인지 모델을 내놓는 건 너무 이릅니다. 그런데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차체를 새로 개발할 필요도 없고 외관이랑 실내 디자인 정도만 바꿔줘도 됩니다. 고객들도 이 정도는 충분히 눈 감아줍니다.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뼈대가 바뀌지 않아도 되고 디자인하고 옵션 정도만 바뀌어도 충분히 좋아할 겁니다. 풀 체인지가 아니라 디자인 변화가 클 수 없다. 이건 너무 옛날 생각입니다. 그랜저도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실내랑 외관 디자인을 큰 폭으로 바꿨잖아요. 약간 지구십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지구십도 제네시스 디자인이 세대 교체되는 시기에 페이스리프트를 먼저 했습니다. 이게 중요했던 이유가 제네시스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지구십에도 적용하면서 디자인 세대 교체를 대대적으로 알렸다는 거에 있습니다. 지금 쌍용차도 이게 필요하죠. 토레스가 쌍용차의 새로운 패밀리 룩이 된다면서요.
이걸 기반으로 렉스턴 스포츠 디자인도 충분히 다듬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개발 비용은 최소화하고 신차 효과는 다시 이어가면서 다른 브랜드 픽업트럭까지 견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동시에 렉스턴 스포츠 디자인이 토레스만큼 혁신적으로 바뀌면 지금의 좋은 여론까지 더 길게 끌고 가면서 당연히 판매량도 많이 나올 겁니다. 이미 쌍용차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던 차니까 일정 수준 이상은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좋고 영업이익이 많다는 건 지금 쌍용차의 과제인 적자 해소, 신차 개발과 회사 운영을 위한 자금 마련 이런 것까지 해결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기차에 치우쳐져 있지 않나요? 너도 나도 전기차 위주로 개발하고 출시하고 심지어 공장까지 새로 짓고 있잖아요. 쌍용차도 전기차를 만들 필요는 있습니다. 토레스랑 kr 십 같은 차들이 전기차로 나와주면 좋을 겁니다. 그런데 전기차를 만들긴 하더라도 너무 전기차에 올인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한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무조건 전기차 관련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실행하라고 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오히려 하이브리드를 건드리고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뭐냐면 현대차의 친환경차 판매량 통계 자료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십오만 구천 대였던 게 올해 목표치는 오십육만 사천 대로 늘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죄다 전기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기차는 이 중에서 이십이만 대 정도고요. 나머지 삼십사만 사천 대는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지금 전기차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입장에선 화재 같은 안전 문제가 중요하겠지만 장기적으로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더욱 치명적인 건 뭔가요? 국제 동향이죠. 전기차를 늘리고 디젤차를 퇴출시키자고 앞장섰던 건 유럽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유럽연합이 전기차 전환 속도를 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독일, 영국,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은 전기차 관련 보조금을 폐지했거나 폐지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연기관 신차 판매를 금지하는 안에 삼백삼십구 표가 찬성, 반대표는 무려 이백사십구 표에 달했습니다. 유럽 제조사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고 중국을 중심으로 한 원자재 가격 상승까지 있다 보니까 뭔가 잘못됐구나 싶은 거죠. 이게 지금은 미국과 중국 사이의 정치 전쟁으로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이건 좀 심하게 말하면 클린 디젤 때랑 비슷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클린 디젤이라면서 디젤차 구매를 엄청나게 장려했잖아요. 심지어 우리나라 환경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불과 십 년도 안 돼서 디젤차가 퇴출 대상이 됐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심지어 이것도 유럽 자동차 회사를 중심으로 벌어진 일이죠. 이게 모든 국가와 회사들이 밀고 있는 방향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굳이 전기차에만 올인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쌍용차 입장에선 더욱 그렇죠. 전기차 개발 자체에 돈이 많이 들고 이제 막 시작된 시장이라 평가 기준도 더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브랜드 이미지에 더 큰 타격을 줄 수도 있고요. 테슬라나 현대차나 화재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구성과 기술력이 상징인 토요타마저도 전기차 시장에서는 계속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쌍용차라고 이걸 피해갈 수 있을까요? 오히려 하이브리드를 거쳐서 가면 안전하죠. 하이브리드는 어쨌든 메인 기술력은 내연기관 엔진이지 전기 모터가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차는 당장 환경 규제도 충족시킵니다. 친환경 차니까요. 지금 하이브리드 차 판매량이 상당합니다. 그랜저, 소렌토, 스포티지 이런 차들도 보면 하이브리드 판매 비중이 압도적이거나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는 심지어 가격도 더 비쌉니다. 판매량도 잡고 영업이익도 잡고 하이브리드 차가 도입되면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기도 좀 더 늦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기차를 더 완벽하게 만들어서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회사 내부적으로도 충분히 고민하고 계시겠지만 전기차로 바로 넘어갈지 하이브리드를 거쳐서 갈지 논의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